읽을 수 있다. 말할 수도 있다. 토리영어 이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말콤 글래드웰의 저서 Outliers가 있습니다. 이 책에서 말콤 글래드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틀즈나 빌 게이츠 등을 예로 들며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일만 시간의 연구, 체험, 훈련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언어 또한 만 시간을 투자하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한국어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것도 한국어 환경에 일만 시간 이상 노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영어가 외국어인 이에프엘 상황에 적용하여 하루에 한 시간씩 영어를 하면 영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데 이십칠 년이 걸리고, 하루에 저희는 영어를 삼십 분씩 하죠. 삼십 분씩 하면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오십사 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다섯 살에 영어를 시작한다고 하면 환갑이 가까운 나이에 영어를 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만 시간의, 만 시간의 법칙을 극복해야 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 방법이 무엇인지 보시겠습니다. 여기에 열 가지 단어가 두 줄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Ready, go! Apple, cat, can, cup, ant, bug, bat, baby, bee, bat. 읽으셨죠? 여기서 기억이 나시는 단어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Apple, baby. 네, 몇 가지는 기억하실 수 있지만 다 기억하는 거는 불가능이죠. 제가 그럼 여기에 두 가지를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단어의 위치와 순서를 정해줬습니다. 제가 가리키는 순서대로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Apple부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Ready, go! Apple, cat, can, cup, ant, bug, bat, baby, bee, bat. One more time. 이번에 두 번씩 읽을게요. Apple, apple, cap, cap, can, can, cup, cup, ant, ant, bug, bug, bat, bat, baby, baby, bee, bee, bat, bat. 이렇게 위치를 정해만, 위치를 정해줬으니, 정해주었기 때문에 반복이 가능하고, 반복을 했기 때문에 스피드가 됩니다. 이렇게 반복과 스피드를 통해서 우리 뇌는 단어를 더 잘 기억하게 됩니다. 거기다 프로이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장의 그림이 천 마디의 말보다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나타낸다고요. 이 미터 좌회전 후 삼십 미터 후 직진 뒤, 직진 뒤 우회전 하는 말보다는 약도 한 장이 정보 전달에서는 더 강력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토리영어는 이렇게 그림을 제시합니다. 여기 잘 보시면 우리가 읽었었던 단어들 열 가지가 그림에 숨어져 있습니다. 다 같이 찾아보실 수 있겠어요? 저기 위에 apple, cap, can, cup, ant, ball, bat, baby, bee, bed. 이렇게 그림을 줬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억이 강화됩니다. 하지만 모국어로 저희가 단어 뜻을 알지 못한다면 영어로 배우는 단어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토리 영어에서는 한글 아이콘 스토리를 들려줍니다. 우리 뇌는 상황으로 기억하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스토리텔링이라고도 하죠. 그럼 아이콘 스토리 들어보시겠습니다. 피겨 스케이팅 선수 김연아가 세계 최고의 코치에게 특강을 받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시간은 연습에 매진합니다. 김연아 선수가 받은 특강이 저희가 제시했던 그림, 아이콘 스토리, 들어보시진 않으셨지만 노래와 율동이라면 저희가 위치와 순서를 정해줘서 반복할 수 있게 하는 것이 김연아 선수가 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했었던 반복 연습입니다. 이것이 토리 영어의 효과적인 학습 전략입니다. 그림과 위치를 통해서 특별한 방, 특강을 받고 연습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비어있는 그림을 보면서 한번 단어를 기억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가 뭐였죠? Apple. 두 번째 단어는 cap. 그렇죠. 세 번째 단어는 can. 그 다음 cup. 그렇죠. 그 다음은 ant, ball, bat, baby, bee, bed. 그렇습니다. 저희 토리 영어에서는 이렇게 위치와 순서로 단어를 외우고, 단어를 배우고 문장도 동일하게 넣어준다는 점 학부모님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교재 설명 드리겠습니다. 저희 책은 한 세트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거는 사 세 만 이 세 책입니다. Storybook, 저희가 아까 말, 말씀드렸던 문장이 storybook으로 들어가 있고 talking book, 씨디, 단어 카드가 들어있고 여기 하이브리드 씨디에는 저희가 혼자서 집에서 역할극을 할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집에 가서도 배운 영어를 복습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 단어 카드도 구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girl이 실사 카드와 그림 카드가 제공되어서 아이들이 그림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외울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오 세는 매월 열 개의 단어와 열 개의 문장을 배우고 똑같은 구성의 phonics book이 추가됩니다. 그래서 매월 세 개의 phonics와 세 개의 sight word까지 배워서 읽기와 쓰기 훈련도 함께 들어갑니다. 육 세 역시 매월 열 개의 단어, 열 개의 문장을 배우고 매달 네 개의 phonics와 sight word를 배웁니다. 마지막으로 칠 세도 열 개의 단어, 열 개의 문장 배우고 매달 여섯 개의 phonics와 다섯 개의 sight word를 배웁니다. 어머님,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잘하셨으면 좋겠죠? 그러면 아이들이 집에 갔을 때 너 오늘 영어 시간에 뭐 배웠는지 말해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용히 책을 펴주시고 조용히 저희가 드린 하이플 씨디를 집에서 틀어주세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책을 보고 영어를 읽고 노래를 따라하게 하면, 따라함으로써 영어에 더욱더 큰 흥미를 느낄 것입니다. 저희가 가르치는 시간보다 아이들 집에서 영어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신 거 아시죠? 그럼 이상 읽을 수 있다! 말할 수도 있다! 토리 영어 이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